다주팀이라고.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Hi.
아, 지금 뭐 연습 중이네.
아니 연습하신다고?
연습하고 지면
아니 얍얍 너무하신다. 아니 얍얍님 탑상대 난데 뭘?
삼식이 그 정도야? 그렇게 견제될 정도야?
아니 자존심이 있지. 이거 나를 상대로 이게 연습을 하고 오시는 게.
제 얘기 중이었나요?
아,
오셨네. 드디어 오셨네.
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
아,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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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셨어요.
연습은 잘 됐습니까?
연습 안 했습니다.
어?
그럼 뭐 하다 왔어요? 그럼 뭐 하다 왔어요?
그냥 그 한 바퀴 그냥 그
아우 느려.
아우 느려.
어, 오케이 오케이.
어, 그런 걸로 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이해한 걸로 다 이해했지.
이해했어 이해했어.
저 에메랄드입니다.
와.
많이 높으셔. 지금 제일 높은 거 아니야 여기 우리 중에?
내 맞상대로 불렀어 내가.
고tier예요?
아니 모카 형님이 모든 게임
예?
브론즈인데.
지금 애매해 고tier에 하면서 웃으시는 거 좀 많이.
그러니까.
아니, 저희가 팀운이 안 좋아서 여기 있는 거예요.
맞긴 해.
그치 멋사 너가 아는구나.
아니 모카 형님 혼자 가신 거 맞아요? 듀오 아니죠?
삼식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순수 호기심 순수 호기심.
그래서 효니님보다 모카 형님이 좀 더 잘한대요.
아, 조금이야 걱정하지 마. 난 항상 다른 사람과 안 싸워. 나의 최강의 자신과 싸울 뿐이야.
항상 팀원과 싸울 예정. 백상현 오늘 일 대 구 할 예정.
나
풀 이네?
아 오늘도 일 대 구 해야 되냐고 제발. 나 디펜스 하기 싫어 진짜.
밸런스 괜찮으려나 모르겠네 이게.
그래서 일단 한 판 해보고 너무 안 맞으면은 살짝 좀 몰아주면서
맞,
아.
맞춰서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안 맞으면 방출시키죠.
어 그래도 될 것 같아. 방출.
그래.
뭐 방출이 진짜 방출돼서 새로운 멤버를 모시는 건 아니죠.
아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어, 어, 상대팀하고 교환 교환 교환.
아니 롤징어 게임 에바잖아.
아, 제가 나가면 됩니다.
원, 원딜이 뽑나요?
아 근데 원딜이 뽑으려니까 모카 형님이 너무 잘 모른다 그래서 다른 사람 실력을 미드가 뽑는 게 어떨지 건의 드려봅니다.
네.
다주씨 강자로서 당신에게 기회 줄게요. 먼저 뽑으세요.
와 여유 보소. 괜찮겠어요?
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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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모카님.
아 잠깐만 너무 너무 고민 없이 뽑은 거 아니야?
최악의 만들어버릴게.
또 이렇게 또 이렇게 또 부담되네.
누가 누가 일 팀이고 누가 이 팀이야?
아니
저희가 블루 할게요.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제가 먼저 뽑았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양팀 crew assemble.
아, 시너지 모임.
그러네.
양팀 크루 게임 못해 괜찮아.
걱정하지 마. 본인
잠깐 잠깐 잠깐. 정확히 보는데?
본인들이
게임 보는 눈이 있어.
여러분
그럼 여기-
아, 청일점 뭐야?
그 다음에 정 안 되면 섞을 거고 본 게임은
음.
제발.
오 판 삼 선 할 것 같고요.
오케이.
그리고 이기는 팀한테 제가 각각 이십 장씩 쏘겠습니다.
오!
이기는 팀.
니가 더?
오, 이십만 원?
예.
아, 이십 장이.
구독권 이십 장.
아, 한 장, 한 장이 만 원이었어.
아, 아, 그 이십 장.
멋사 듣고 싶은 것만 듣네.
네, 이번 판 연습판이니까 한번 밸런스
그래, 한번 해보고, 한번 해보고.
해서 보고.
네, 오케이, 바란스.
선생님이 정글
내려갈게요.
저희 내려갈게요.
아, 이 판은 방탐충이 없네.
근데 우리가 니코가 있어가지고 니코의 제이스의 케이틀린이면 훨씬 세.
에. 어, 저거 되나?
왔네, 왔네.
플래시 해야 돼, 플래시 쓰면서.
왔어.
그렇지, 그래, 빼지, 그렇지. 그래, 플래시 해야 돼.
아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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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마.
잡아, 잡아. 그렇지.
여기 와줘.
왜냐면 어.
뭔데?
야, 예측풀 지렸다.
보호막까지 왔어, 보호막까지. 좋아, 바로 때리면 된다, 지금. Go. 오케이. 계속 때려 그냥 지금.
뭔 소리야? 아, 아, 와, 이게 라인 태운다고?
나 점화도 있어.
좋다, 좋다. Bottom 완전 잘 풀렸어.
정글 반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청축 써?
일단 나나님.
죄송합니다. 피아노 카사 피아노 카사스라.
어, 이렇게 하면 더 뭐 더 빨리 나가요?
조금 조금.
딱콩 빨라지.
아, 아 그래? 우측 먹으면 방해 가능. 근데 우리 미드
Bottom 위에서 먹어도 돼.
컷. 정 미드 솔킬.
무조건 이거 이거 이거
바레지 캣.
아, 이거 밟고 지나가면 아파요. 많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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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확실히 차이가 나긴 하네.
아이 그럼 기본기가 차이가 나지. 어딜 까불어.
가다가 있어. 이 플레 종자가 아니야.
믿어줘.
좋다.
아니,
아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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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뭐야? Bottom 뭐야?
생각 못했어.
야, 두 배 차이나 씨에스. 아니 왜 이기는데?
와, 씨에스 두 배 차이 뭐임?
어, 아니 아니 bottom 뭐야?
아니 근데 삼식이 날카로웠네 좀 추측이. 설마 진짜였던 거야?
아 진짜 아니 뭐야?
말했잖아.
대삼식 탐정이죠?
진짜, 진심 놀랬네.
진짜 뭔데 이거?
아니 근데 우리 팀 너무 잘하는데?
아, 이 차이가 좀 이게 차이가 심한데?
아니 근데 웃긴 게 진짜 의외인 게 bottom 왜 이렇게
내가 아, bottom이 그냥 압도했어.
아니 왜 이기지 bottom이? 이분 다이아만 나오는데?
아니 뭐 뭐
아, 뭐, 뭐,
아니 이거
아니 이게 아니 저희가 처음에 그 맛보기 스푼이 부러지고 시작해가지고
아,
상대 때문에.
맞아 맞아. 긴장을 또 했대.
살짝 이게.
긴장을 많이 했대.
아,
손 좀 떨고.
음.
아니 뭐 어떻게
아니 근데 그 팀에 그리고 또 본인이 재능이 엄청난 줄 아는 착한 사람이 있어가지고 좀 문제가 있어.
그냥
아니 누구야? 아니, 어떤 사람이 그런 착각을 해?
아 근데 뭔가 섞기도 애매하고 바꾸기도 애매해서 이대로 할까요?
그냥 그대로 그러면?
다들 동의하시는 거죠? 이거 뭐
아, 저희야 뭐 이겼으니 괜찮은데 그쪽에서 정해야죠.
그쪽 팀에서 정해야죠.
아니, 그쪽에서 정해야죠.
잠깐만, 우리 팀에서 방출하고 싶은 사람 있으면은 나한테 개인 메시지 보내.
잠깐만.
근데 이번 판에 이번 판에 근데 top이 좀 많이 못하긴 했어.
아, 저요? 아, 저...
레넥톤이 좀 쓰레기 같긴 했어.
삼식아 너는 남을 수 있어. 걱정하지 마. 삼식이 생존. 삼식이 생존.
그러면은 저희가 뭐 맛보기 졌으니까 저희가 블루 갈까요?
오케이 오케이.
네. 챙겨야지 이런 거.
아 챙겨야지.
한치로님 오른쪽으로 꺼주세요.
한치로님 줄 좀 서주세요.
한치로님 오른쪽으로 꺼주세요.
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예민해졌어?
뭐야?
가세요 하시면 되지. 가세요 하시면 되지.
아 말 걸지 마시라고요.
그러면
그럼 님들이 일 팀이니까 위로 꺼주실래요?
내려가 주세요.
또 내려가요?
오케이 우리가 올라갈게. 우리가 아,
우리가 올라 내려와줬는데.
우리가 퍼스트 갈게요.
니네가 위로
우리가 간다. 우리가 퍼스트로 가자.
우리가 내려와줬는데 말이야.
음.
맞잖아.
주제를 모르네.
그러니까
병 느끼게 해야겠다 진짜.
진짜 안 되겠다.
한 명은 탈출할 수 있었는데.
이걸 참
자존심 상한 거야 그냥.
그러니까 자존심은 있어, 그지?
아 근데
이길 줄 알았는데.
보여준다 보여줘.
근데 막 상대 팀 막 할만하다고 생각 중인 거 아니야?
무조건이지.
아니, 아니, 아니,
이번엔 이긴다고 하겠지 이제.
제가 어디서 싸우는
까비 까비.
까비. 아 채팅이 많이 올라오네.
Nice nice.
Nice
Nice.
동숙이 형 이번 판 조금 너무 까불었다. 인정? 갈리오면 그냥 탱 갈리오로 얌전히 하지.
맞아.
질 갈리오는 너무 값싸지 않았나 싶다 형.
아니 저기 저 소꿉크루 저기들 너무 신났네 지금. 소꿉크루 세 명 저거.
두 번째 판 이기면 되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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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못 봐줘 그거.
확인.
빼야 돼.
같이 때리고.
아.
아이고. 뺄게. 보호막 빠졌어? 탈진이랑 보호막
신들 안 보여?
먹었는데.
다음에 쇼부 봐야 돼. 오 죽겠다. 오 나이스 풀 빠졌고. 서로 풀 빠짐. 이거 자야.
방금 잭스 풀 쓴 듯?
자야 노플. 자야 노플.
나도 버틸까?
너 나 받아 먹을게. 너 위험하면 빼도 돼 그냥.
나 W 강화로 해놓을게.
이건 한 개 더.
나이스.
아, 둘 다 먹었네.
나 빼요.
위.
응.
오케이 나이스. 자, 나이스.
오 힘들어.
용 용은 잘 몰라 용.
나 미드 한번 찌를 거야.
노플입니다.
갑니다.
어, 나 어차피 그거 아 잠깐만.
봐봐, 해봐.
맞춰줘?
어, 돼, 돼, 돼. 미도보다 더 훨씬.
잡아줘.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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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 이제 궁 생겼고.
우리 서넹이 너무 이뻐요.
집, 집 빨리 갔다가 혹시 텔, 아 없네. 아 유충턴 잡고 싶은데 이거.
아니면 나도 올라가 볼게.
어.
오케이 오케이. 와주면은 먹을 수 있어.
이거 확실히 먹을 것 같으니까 나 이제 갔나?
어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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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트타 잘 버텼다.
멋사야.
에?
버티는 것도 좋은데 쓰러뜨려도 괜찮을까?
<laughs> 부셔버려.
알았어.
Top 그냥 공짜야.
이거 top 공짜?
어? 내... 내... 아니 씨. 아이!
아 적팀한테 도움되면 어떡해.
아니 저거를.
니도 지금 왕minion인가? 아직 멀었네.
삼 렙차야 삼 렙차.
이춘향.
Nice!
Nice! 좋다.
잭스 bottom.
온다 온다 여기 막아줘.
룰루룰루. 먹었어 일단.
먹었어?
Nice nice.
부활이야 이거 부활이야.
에.
아니다 아니다 못하겠다. 지금 집 갔다.
Nice.
Mid 밀자 mid.
Mid 시팅해도 아프시 없어. 뭔 주드라로. <clears throat> 그림도 없지.
Nice.
흠. 쉬운데?
Blue가 좋네.
Bottom perfect 두 명. 어 top도 Perfect.
와.
우리 top perfect.
아니 야 너?
야.
아니야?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내가 아니 왜 내가 근데 잠깐.
아니 저 사람
아니 상현이 레벨 마스터가.
아니.
아니 이 내전에 이 내전에 다이아가
아니요 그건 조롱이고.
아니 나 아니, 이게- 아니, 이게
아니요 그거는 진짜 누가 봐도 누가 봐도 조롱이고. 아니
아니 뭐라고?
와 냉정하다.
아니 뭔 마스터요.
빨리 열리네. 이상하긴 하네.
이렇게 적는구나. 다시 다시 팔게요. 아니 뭐긴 뭐야.
아니 알고 계셨? 모카 형님 혹시 알고 계셨어요?
끝까지?
어럭스.
아니 아니 다주 lol 접으면 어떡해?
이제 뭐해 진짜?
이제 우리
아 여기서 우리야. 아 진짜 신드란 진짜 좀 아니었어.
아니 그렇게까지.
다들아는 좀.
그러니까 우리 우리 뺏겨서 어쩔 수 없이 한 거야.
뭐야 픽을 안 해.
우디르.
우디르.
야 너 우디라면 뭐 할 할 수 있다며. 뭐 하려고?
우디르 뭐 아,
유리한 걸로 해.
마트 갑니다요잉. 이건 없어서
자신 자신 있는 걸로.
음 자신 있는 걸로 해.
아, 상대팀 벌써 눅눅하겠네. 상대팀 보는 시청자분들 죄송합니다.
어... 또 한 번 한 판 더 죄송할 예정.
그러니까 우리가 한 판 조절해준 거예요. 그 이 대 영이었어 봐 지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타!
나이스!
나이스!
와, 삼식이 정신 못 차리는 중.
아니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어.
손님, 타워에 좀 계셔주실 수 있나요?
아, 나 집 갔어야 돼.
네.
아니 이게 네.
아, 이거 가겠는데?
아, 애매하다.
아,
어.
아쉽다. 이거 나, 나왔으면 대박이었어.
잡았나?
화 많이 나셨어.
뭐야? 아니 top crack인데?
아니 화가 많이 나셨어.
와.
한 번 더 솔킬 나시면 다음 판에 삼십인 자리 중급 보고 놀립니다.
네.
저 궁이 있으니까.
여기 와드야.
어.
우리 못 잡아놔.
음, 뺐다.
와드 지웠어? 여긴 와드 없어?
와,
나이스!
미드
이거 이거 억지로 물려볼까 한번 우리? 이거 마오카이 하니까? 가자.
와, 더블 킬!
날 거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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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먹었을 듯? 아까 그거 하고 한 남았어.
와우!
나이스!
아.
야, 뭐야?
와, 잠깐만. 와, 나 왜 이렇게 잘해?
아니, 마미가 아니 너가 힐 넣어줬잖아.
와우.
이러면 게임 끝.
Bottom 이기는 게 너무 신기한데.
아, 무난하게 이기겠는데?
스카너.
나이스.
우리 안 보여? 스카너 여기고.
스카너 벽 뚫고 올 것 같은데?
응, 왔다.
미드 노리는.
어, 미드 봐줘야 돼.
뭐야, 궁, 와!
아니, 게임 이렇게 쉽다고?
다 너무 잘한다 진짜.
아, 지금 삼식 영합 사라졌어요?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삼식의 영합이 사라졌대. 아니, 후에 풀어주자.
그러니까 후에 풀어, 후에 풀어.
다 풀어줘. 아니 그냥 없음 밴, 없음 밴으로.
이러고 후에 밴할까?
너무해.
야, 살려줘. 살려줘 뭐.
아 근데 성태 그러면 기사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후회 아니 후회하고 지실까봐.
그리고 지금 픽하게 한 삼식이에.
와, 이걸 이겨! 와! 와!
아니 뭐 저희가 디코 올라갈까 이겼으니까?
아 그래 거기 좀 뭐.
아, 리하자니까.
맞아, 친추 좀 받아줘.
어, 어? 네? 친추 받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늦었죠. 받았습니다. 충성.
플레이 메이킹을 좀 하자. 미드에서 지방력만 하지 말고 좀 사이드로 영향력 좀 뿌리고 해야지.
아.
미드는 그렇게 하는 건데 중추.
아, 네.
말자.
아 이기니까 재밌다.
그러니까 아 그리고 옷 깎아가지고.
어, 어.
얌얌님 말이 좀 많이 빨라지셨네.
삼식님 그 top이 쉽지 않죠? 이게 그냥 막 간다고 되는 라인이 아니에요.
야, 성태야.
어?
왜 이렇게 챔프폭 뭐, 뭐 할까 하면서 엄살 떨었냐. 진짜 삼식이 뭐가 되냐.
아 진짜 이거 이러면 안 돼.
할 거 없다고 하지 마.
아 이러면 자한테 때 유치 안 나오는데. 아 나 챔프폭 업도로 해야 되는데.
아니 얌얌님 숨 쉬면서 얘기하세요.
아 삼식님 때문에 다 들통났어.
얌얌 래퍼셔.
얌얌님 잘하시네.
아니 근데 이게 춘향님도 확실히 그 서열을 정리하셨네. 템템님이 그 정도 아니었는데.
아니 그러니까 아니 bottom이 계속
아니 아니 아니.
자 이제 bottom. 자 이제 bottom
아 돌아가면서.
그다음 그다음 원딜 다음 원딜 볼게요.
맞아야지.
템템아.
아아.
내가 이번에 초대했으니까 그러면은 그냥 단판으로 한 판만 더 할까?
뭐야?
한 판? 아니 진짜 정말 죄송한데 모카 형님 한 번만 춘향 언니 서포 붙여주시면 안 돼요?
아 미안해요.
아 지금
야,
이겨준다.
모카 형님 못 해먹겠다.
너 그거
bottom 탈출 시켰어요.
아, 아 제가 적팀 갈게요. 제가 적팀 그게 아니고 탈출이 아니고
아니 아니
그냥 쪽내자.
템템 언니.
내가 봤을 때는
근데 이게 브론즈 서폿이 요새는 애매 원딜 돌리나 봐요.
아, 너 고향이 언제 교통 바뀌었냐?
아니 누가 봐도 내가
솔랭인데?
아니야 아니야 근데 동네가 못하지 않았어?
아니 근데 그러면
그럼 누가 그럼 누가 못했어? 누가 못했어? 이춘향 누가 못했는데?
누가 못한 것 같은데? 이춘향 누가 못한 것 같은데?
그냥 우리 팀이 조금 더 잘했다.
춘향 피셜 들어보자.
못했다.
근데 할 거면은 에서 무기명 투표로 한 명
전체적으로.
아, 퇴출?
뽑아서 이쪽으로 보내는 느낌.
어, 퇴출 퇴출로 이벤트 전.
아,
익명 익명으로.
본인 투표하면 안 돼. 본인 투표하지 마. 본인 투표는 무시.
저한테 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익명 지켜드리겠습니다.
아, 그런 생각. 아, 아니.
아 이게 아 다주가 이제
미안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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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주가 여기로 오나요?
네 인정해.
빨리 방파! 빨리 방파!
저희 흐웨이 밴 좀 하지 말아주세요. 저희 흐웨이 한 번만 살려주세요.
다 후회를 왜 살려? 절대 살리지 마.
노벤조.
밴하고
절대 살리지 마.
미드가 팀 뽑았잖아.
동숙이 형.
어.
미드가 팀 뽑았는데.
나를 원했구나.
자, 형, 나 기대 중이야. 형, 형에 대한 기대가 커.
저희가 가볍게 다섯 개씩 드릴게요 그러면.
아, 내려가 주세요.
아, 오케이.
네.
네, 이긴 다섯 개.
그럼 내려갈게요.
어, 잠깐만, 아싸 하면은 당연히 이길 거라고 생각하시나 보네.
아니 그러면
이길 것 같은데요?
네, 내려갈게요.
템템아 돌려 말하는 거지 지금. 템템아 너 지금 돌려 말하는 거지. 이기지 말고 기싸움을 거네?
다주 보내니까.
다들 진짜 미안한데 전판처럼 해줘 부탁할게 다들. 감사합니다.
현피또 이기지. 나 증명할게.
어.
가자.
까비. 아,
아니 아니야 다주 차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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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알지는 한 판으로 판단하기.
예.
아, 수고하셨습니다. 템템아 너 뽀송뽀송하다.
내가 내가 못. 어, 내가 못해서 그래.
좀 제습이 잘 됐네.
건조기 잘 돌아갔네.
동숙 오빠가 건조기를 좀 효과가 좋나?
아니 건조기가 이게 성능이 좋다.
근데 서넹이가 귓속말로 한 게 좀 냉정한 판단이긴 했네.
어?
진짜.
뭐랬는데?
투표만 하면 되는데 이게 서넹이가 투표를 안 하고 그 다주에 대한 불만을 한 열 줄 쏟아냈었거든.
아니 아니.
오?
미드 차이 챔프폭 존나 적음 그냥 받아먹기만 하는 느낌.
잠깐만 이 익명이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익명이라며!
동숙 오빠 혹시 내용 복사해서 보내줄 수 있어?
다주야 그냥 내 방송 들어와 볼래?
에? 방송 보여주고 아 잠깐만 나 나도 들어갈래.
다시 가습기 틀어. 다시 가습기.
어.
와, 그렇게까지 말을 했다고?
받아먹기만 하는 긴판 원숭이.
와, 긴판 원숭이?
어, 아, 뭐야 잠깐만.
저기 다 나오네.
무엇으로?
옆에 다 나오네.
아 옆에 다 나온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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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형 아니 잠깐만 삼식 다주.
다주.
아니 아니.
다들 그만해주세요. 제 심장이 너덜너덜합니다.
아니 익명이라며.
아 뭐야? 아니 모카.
다주님 회의는 잘했어.
아, 이 형
왜 는이라뇨 모카형님.
아, 모카님 여자로 끝난 거 아니었어요?
무서운 사람이네.
자, 순서대로 줄 서서 때려주세요.
우리 너무 말이 심하네 우리 누나한테.
아니 내가 진짜
뭘 우리 누나 플레이만 안 하면은 자꾸 막 그 어, 이리 갔다 저리 갔다 그냥 막 뭘 할 줄을 몰라.
어.
아 이제 연습한다. 아니 다른 챔프도 막 한다잖아.
아니 얌얌님 역시 천천히 때려. 이제 때리네.
아 느려.
얌얌님 느렸다 느렸다.
소식이 느려 소식이.
다 지나갔는데 이제 보셨네.
야 이제 때리네. 자 다음.
울프가 울프가 애를 배렸어 진짜.
아니 그러니까 뭔 다이아급이야 말이 되는 소리.
근데
아니 진짜 누가 다이아라는 거야 이게.
오피셜 다이아예요?
이제 오빠야?
정신이 나간다 걔는.
아니 아니 마인크래프트 다이아 아니야?
이제 오빠야?
아 마크다야.
이 씨발 언제 끝나?
아, 제 차례 아직 안 왔어요 나도지.
아 근데 다주한테만 뭐라 해.
자 다음.
노알못이 맞긴 하네.
한타 끝났나요?
아 끝 끝 끝 끝.
아 이제
끝, 끝, 끝.
오케이.
다 썼어 집 갔다.
슬래시 에프에프 서넹 쳤습니다.
끝, 끝, 끝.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일 대구 죄송합니다.
저 사람 다이아냐고.
야 반대 눌렀다 반대 눌렀다.
아 누가 반대 눌렀어?
야, 서렌
아, 누가 반대 눌렀어?
아, 아 누가 서렌 통제사야 지금?
아, 서렌 좀 쳐주세요.